안녕하세요. 은행나루 마을 방송국과 도봉 기적의 도서관이 함께 주관하는 마을과 로컬의 미래에 대해 생각하는 북토크 시간입니다. 오늘 저희가 모신 분은 모종린 연세대 국제대학원 교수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함께 패널로 참여해 주실 도봉 기적의 도서관 이순임 관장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두 분 모두 반갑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교수님께서는 그 골목길 자본론 그리고 라이프스타일 도시, 작은 도시, 큰 기업 등 로컬을 주제로 한 책을 많이 집필을 하셨는데요.
네.
이렇게 로컬이라는 개념이 각광받을 거라는 거를 미리 예측을 하셨나요? 우리나라에서도.
제가 이제 지역발전 연구를 시작했어요. 근데 지역발전, 그때 지역발전 2013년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때 처음 시작할 때 제가 세 개 단어가 좀 앞으로 지역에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예, 예, 네, 예.
근데 라이프스타일, 로컬, 그리고 골목길.
아, 네,
그래서 근데 기본적인 제 문제의식은 우리 그 도시들이 창조 도시가 돼야 된다.
네,
그래서 좀 그 글로벌 대기업도 하나씩은 좀 나와줘야 된다 생각을 해서 먼저 글로벌 대기업을 키운 배출한 작은 도시들을 이렇게 다니면서 이 도시의 비밀이 뭔가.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정리를 한 게 이제 작은 도시 큰 기업입니다.
음,
근데 그 작업을 하면서 결론이 뭐 다른 물리적인 조건도 많은데 결국엔 정신적인 거라고 생각했어요. 어떤 자기 사는 고장에 대한 어떤 자부심, 그리고 어떤 삶의 방식에 대한 어떤 자부심.
음, 네,
그래서 그거에 기초해서 어떤 새로운 기업이 탄생했고, 그 기업이 뭐 글로벌 대기업이 되고 나서도 그 자기가 처음 시작했을 때 그 비즈니스 모델, 어떻게 보면 우리가 뭐 도봉이든 어디든지 어떤 작은 기업을 창업할 때는 그 시장에서 성공하려고 창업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초기에는 그 시장에서.
네. 그러니까 그 지역 환경을 반영하는 거죠. 그 지역 환경에 최적화된 모델이고 당연히 그 지역의 라이프스타일을 반영을 하는 거죠.
음,
거기서 성장하고 어떻게 보면 글로벌 대기업까지 가는데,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그 지역을 떠나서도 그 비즈니스 모델을 안 바꾼다.
아,
그래서 그렇게 시작을 해서 라이프스타일이 중요하다 해서 그다음에 이제 한국 사례를 좀 찾아보자.
예,
그래서 한국에서도 이제 글로벌 대기업을 배출한 작은 도시가 있나.
그때 당시에 뭐 제주도에 뭐 이니스프리, 오설록, 근데 사실은 100% 제주 기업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주 브랜드라고 할 때예요.
그렇죠.
그래서 제주 브랜드라고 마케팅을 하고, 또 작게는 뭐 강릉의 뭐 테라로사라든가 그리고 대전의 성심당 뭐 이런 기업들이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 기준에 보면 좀 더 큰 기업이 나와줘야 되는데 없어서 제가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관찰해 보니까 골목상권이라는 그때 현상이 그때 이제 그때가 피크였어요. 거의 2015년 이 정도 되면.
예.
그러면 홍대, 뭐 가로수길, 삼청동 이런 데 보면 작은 브랜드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보면 그 골목이라는 데가 보통 그 도시의 어떤 문화 중심지.
그렇죠.
그러니까 그 도시의 문화를 이해하려면 골목으로 가야 되잖아요.
네.
근데 거기서 이제 창업한 브랜드들이 많이 나오니까, 아, 그러면 이 중에 하나가 좀 큰 기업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골목길이 창조 경제다, 이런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네. 네.
근데 그 글을 읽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연락을 오고, 박원순 시장님부터 시작해서 아, 근데 그러면 사람들이 생각보다 이 세 단어 중에서 골목길이 제일 관심이 많구나 해서 이제 이 그런 골목상권 역사를 정리해야 되겠다.
네.
그래서 한 책이 이제 골목길 자본론입니다.
아, 이게 잘 된 케이스는 그렇게 기업으로 성장할 수도 있지만 일단은 시작은 아주 작은 가게에서부터 시작이 될 텐데 이게 기본적으로는 로컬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 입장에서는 대기업 프랜차이즈가 이게 들어온다든지 하면은 먼저 위협을 느끼는 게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마음이거든요.
예. 네네네.
그래서 이제 뭐 그렇지만 스타벅스나 애플 무지가 들어온다고 해서 꼭 그 지역에 저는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스타벅스 임팩트라는 효과도 있지만 반대로 원주민들이 이 스타벅스라는 공간을 통해서 자기네들이 이걸 활용할 수 있는 방안 같은 것도 있을까요?
일단 그 스타벅스나 이런 그 동네가 어떻게 보면 원하는 브랜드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스타벅스가 이미 들어온 지역에서는 뭐 이렇게 고마워 안 하지만 사실 전국의 대부분의 지역은 스타벅스가 오기를 기다려요.
그렇죠. 네. 주로 도심지에 있잖아요, 또.
이게 어떻게 보면 동네 이제 수준 얘기할 때 보면 그 지방 청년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시골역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자기는 그 지역을 5등급으로 분류한다.
네. 5등급. <laughs> 예.
1등급 지역은 스타벅스가 있는 동네가 1등급.
네.
그러면 이제 최하등급이 뭐 롯데리아?
아, <laughs> 네.
롯데리아. 그래서 이렇게 이제 상업시설이 중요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스타벅스가 들어왔다는 거는 그 동네가 어느 정도 활성화된 동네예요.
네. 네. 그렇죠.
왜냐하면 스타벅스가 절대로 어떻게 보면 도시 재생하겠다고는 안 들어가요.
네.
근데 미국 기업들 중에 뭐 에이스 호텔 같은 기업은 의도적으로 낙후 지역에 가요. 그래서 그 지역을 재생하겠다는 그런 에이스 호텔이라는 그런 도시 재생 기업들이 있긴 있지만, 스타벅스는 기본적으로 이미 활성화된 지역으로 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낙후된 지역에서 몇 개 가게가 있는데 스타벅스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 가게들이 뭐 위협을 받는다.
어. 네. 예. 네.
그런 경우는 스타벅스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이미 완성된 상권에 들어가기 때문에 네.
완성된 그런 뭐 주로 대로변 상권에 가니까 골목엔 잘 안 가요, 스타벅스가.
그렇죠. 네.
자, 그게 이제 중요한 것 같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러면 낙후 지역 입장에서 보면은 스타벅스를 유치하려고 노력하는 게 오히려 이제 현실인 것 같고요.
네. 네. 네.
근데 이런 그 무지나 그 애플이나 있는 스타벅스 보면 그 지역과 상생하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네.
그래서 뭐 로컬 브랜드 많이 어떻게 보면 쓰려고 하고 거기에 뭐 소개도 하려고 그러고 뭐 무지 같은 경우는 Found Muji라고 그래서 의도적으로 그 지역의 로컬 브랜드를 입점을 시켜요.
그렇죠.
그러니까 입점을 시킨다는 게 매장이 아니고 그 로컬 브랜드를 소개하는 거죠.
네. 제품을 네. 아, 예.
그러니까 전시를 하고 판매도 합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그 글로벌 브랜드는 그 지역의 플랫폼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럼 글로벌 대기업은 플랫폼이고 그러면 거기에 이제 지역 기업들은 로컬 브랜드로서 어떻게 보면 입점하는 그런 구조로 어떻게 보면 대기업과 로컬 브랜드의 상생이 가능한 경우도 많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커피 같은 경우는 사실은 스타벅스 커피보다 만약에 맛없는 커피를 갖고 있다면 사실은 생존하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가격 경쟁력도 없고 그러면.
예, 왜냐하면 스타벅스 커피가 그렇게 맛있는 커피가 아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전 그 좀 약간 좀 진보된 발전된 상권에 가면 연희동 같은 경우도 보면 이 독립 그 커피 전문점이 뭐 한 수도 없이 많은데 스타벅스보다 훨씬 월등히 잘하는 데가 10개 이상은 있어요.
아, 예. 네. 네.
그럼 그런 만약에 로컬 브랜드가 어떻게 보면 실력이 있으면 오히려 스타벅스 들어가더라도 서로 충돌 안 하는 거죠.
네.
상생이 가능한데, 근데 정부 입장에서 보면은 그 로컬 브랜드의 역량을 어떻게 하든지 높여서 스타벅스가 상승하도록 그렇게 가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런 인식은 좀 부족한 거죠.
네. 네. <clears throat> 외국의 사례들을 보면은 스타벅스에서 이제 지역민들과의 밀착, 그 스킨십을 좀 이렇게 증대시키고 그 안에서 자기들의 고객을 좀 더 붙잡아 두려는 전략도 하는 것 같아요. 마치 이제 우리로 치면 옛날 개념으로는 사랑방 개념, 뭐 이런 개념도 활용을 하는 것 같은데 지역민들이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스타벅스를 플랫폼으로서 혹은 스테이션으로서 이렇게 이용하려고 하는 긍정적인 자세로 바라보는 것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서로 이제 가능하면 윈윈이라고 생각하면 협력할 그 여지가 있는 건데요.
네.
그리고 어쨌든 뭐 스타벅스가 뭐 처음부터 그런 건 아니에요. 처음 한국에 들어왔을 때는 지역사회에 협력하지 않았어요.
네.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그 이제 로컬 문화가 중요하고 요새는 그 지역의 특색이 중요하다 보니까 스타벅스도 처음부터 사랑방 되겠다는 생각 안 했는데, 아, 그래도 이 지역의 어떤 문화를 어떻게 보면 반영하고 지역에서 자기네들이 구심점이 되기 전에는 사람 모이기가 어렵다는 걸 깨달은 거죠, 뭐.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어쨌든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profit, 이윤을 추구해야 되는데 이 로컬이나 마을에서는 그 입장에서 보면은 이윤 추구와 함께 공동의 어떤 공익적인 부분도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도 궁금한 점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로컬 트렌드가 더 활발하게 전개되었을 때 이렇게 주민활동을 하는 마을은 로컬을 조금 지향해야 되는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 앞으로 향후 그런 아까 얘기하셨던 마을은 공익성을 추구하는 본래 목적이 있는데 로컬 경제로 어떻게 좀 가볼 수 있는 여지들이 좀 있는 건가? 이 두 부분에 대한 조금.
그러니까 관장님 생각에 이제 로컬하고 이제 마을하고의 어떤 뭐 차이가 있는 거죠, 그죠?
네.
워낙 목표가 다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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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어떻게 지금 돌아가고 있냐면, 이제 글로벌 대기업도 이제 지역의 뭐 플랫폼이 되겠다.
네.
그리고 사랑방이 되겠다는 거는 사실 어떤 얘기냐면 지역 발전에 관심이 있다는 뜻이에요.
네, 네.
근데 이게 전반적으로 이제 커뮤니티 활성화를 해야만 자기들이 거기서 어떤 앵커 스토어라고 하는데 거기 중심 가게가 되니까.
네.
그래서 보면 뭐 여기 지금 와 있는 이승하 대표도 속초에서 그런 게스트하우스 운영하면서 뭐 소호거리라는 걸 만들어서 거기서 이제 그 지역 가게들이랑 같이 그 거리 자체를 활성화시키려고 그래요. 그거는 뭐 그게 어떻게 보면 그래야지만 어떻게 보면 그 동네 문화를 소개할 수가 있으니까 자기 혼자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반적인 추세가 그런 거예요. 근데 이게 이런 변화를 지금 그 가능하게 한 거는 기본적으로 소비자가 로컬 문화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소비자가 그러면 내가 로컬이 중요하고 로컬 특색이 중요하다 하면 대기업이든 로컬이든 다 그렇게 바뀔 수밖에 없어요. 소비자의 수요를 만족해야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그 오프라인 동네에서는 어떻게 보면 정부가 생각하는 그 공익 사업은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민간 기업들이 공익 사업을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커뮤니티 비즈니스 하니까.
네.
근데 정부는 커뮤니티 비즈니스 하면 협동조합하고 주민 참여해야 된다고 하지만 민간 기업에서 주민을 모아서 주민들의 어떤 교류 그리고 협력을 어떻게 보면 도와주려고 하니까 어떤 다른 의미에서 민간에서의 어떤 커뮤니티 활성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공익 사업 한다고 주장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공익 개념을 어떻게 보면 주민 참여해서 수익을 창출하지 않아야만 공익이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건 아니다.
네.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요새 그 특히 이제 오프라인에서 이제 커뮤니티가 중요해지다 보니까 이제 경계가 애매모호해지는 겁니다.
네, 네. 네.
애매모호해지기 때문에 우리가 그 좀 전향적으로 생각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프랜차이즈도 20년 전에 프랜차이즈가 아니에요. 이렇게 거기도 이제 그 동네에 와서 어떻게든 현지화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그리고 뭐 당연히 로컬들이야 로컬에서도 옛날처럼 그냥 뭐 가게만 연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커뮤니티에 사람을 모으려면 여러 가지 어떤 문화적인 어떤 가치도 제공해야 되고 굉장히 많이 노력해야 돼요.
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공익에 대한 어떤 생각을 조금 좀 전향적으로 생각할 때가 됐고, 그러면 좀 윈윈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네.
예.
네.
네. 어쨌든 마을 활동하고 있는 그런 마을 활동들이 로컬 경제라고 하는 부분으로 충분히 풀어낼 수 있다라고 지금 말씀을 주신 거로 이해하면 될까요?
그렇죠. 예, 예,
네, 네,
네.
예.
네.
사실 그리고 이 로컬 문제가 지금은 이제 굉장히 로컬이 활성화됐잖아요. 이태원부터 시작해서 홍대, 연남동 이렇게 활성화가 됐는데 90년대만 하더라도 그 논의의 그 고민의 중심은 구도심을 어떻게 활성화할까였는데, 근데 사실은 어느 지역이나 자기네들이 낙후된 지역을 활성화하기를 원하는데 그게 다 성공하는 거는 아니라는 말이죠.
네. 네.
그래서 교수님께서 보셨을 때 원주민들이 그 지역을 이렇게 활성화를 할 때 원주민이기 때문에 갖는 장점이 있을 거고, 또 어떻게 보면은 또 시야나 그 사고 방식이 좀 한정적이어서 갖는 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럴 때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오늘 이제 뭐 중요한 이슈를 제기하신 건데요.
네.
이제 로컬이 어떻게 보면 떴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로컬이 이제 주목을 받으면서
그렇죠. 네.
어떤 주민, 원주민 이제 주민과의 관계가 이제 좀 더 중요해진 거예요.
네.
옛날에는 사실은 뭐 이게 워낙 이게 작은 분야다 보니까 어떤 주민 입장에서 뭐 큰 관심을 안 뒀었는데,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하신 마을에서 활동하시는 분들, 이제 공익사업 하시는 분들이랑 이제 문화 충돌이 가능한 거죠. 어느 정도 보면.
네.
어쨌든 출발점이 다르니까.
그렇죠.
이런 문제가 봤을 때 제가 그 로컬 크리에이터라고 그래요. 이 로컬에서 이렇게 어떤 지역성을 바탕으로 새로운 그런 가치를 창출한다?
네.
이런 그 로컬 크리에이터라니까 로컬을 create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역 문화를 창조한다.
네. 창조한다. 예.
이분들 그 배경을 보면 제가 조사를 해보면 전국에 이제 굉장히 많은데 3분의 1이 그 토박이에요. 그러니까 그 지역에서 자라고 한 번도 안 떠난 사람들.
네.
그러니까 3분의 1이 귀환자예요. 뭐냐면 대학은 딴 데 갔다가 돌아온 사람들.
유천족이라고 하나요? 예. 네, 네.
그리고 그 3분의 1이 그냥 100% 외지인.
네.
주로 이제 서울에서 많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서울에서 뭐 제주도 가고 뭐 강원도도 가서 아까 말한 이승하 대표도 도봉구 출신인데 속초 가서 지금 그런 사업을 하는 거 아니에요.
예. 네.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있냐면, 그래서 이제 오라고 한 건데, 여기서 자랐을 때는 어떤 도봉구에 어떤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안 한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때는 뭐 강원도 속초가 어쨌든 관광지니까 거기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이제 도봉구가 최근 5년 동안에 많이 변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쌍리단길도 있고, 제가 좀 이 방송 끝나면 그 도봉산 입구를 가보려고 하는데, 그게 어쨌든 간에 어쨌든 뭐 도봉구의 가장 큰 자산 아닙니까, 도봉산이.
그렇죠.
근데 그게 지금보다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요새 젊은 사람들이 등산 좋아하고 캠핑 좋아하는데 그 베이스 캠프잖아요.
네.
입구가 지금 저 상태로가 맞는지, 그게 좀 더 상업적으로 매력적으로, 그러니까 상업 지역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왜냐하면 젊은이들이 어떤 그 등산을 요새 힙하다고 생각하니까, 핫하다고 생각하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무슨 뜻이냐면 외지인은 항상 필요해요. 저는 원주민과 외지인이 이렇게 보내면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인데, 그럼 귀한 자를 그러면 원주민이라고 생각하는 그것도 아니야. 그분들도 차별받아요.
원래부터 있었던, 네.
너 그냥 너 뭐, 처음에 떠날 때는 뭐 하이로 가더니 뭐 여기 들어왔느냐, 서울에서 계속 살지, 뭐 이런 분위기도 있어요.
네. <laughs> 예.
그러니까 근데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이 저는 굉장히 그 황금비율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겠죠. 예. 네.
자, 그러면 원주민이 장점이 있고 외지인의 장점이 있는데, 외지인의 장점을 보면 기본적으로 일단은 서울 사람 입장에서 보면 제주는 다 돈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음.
응? 야, 이건 뭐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그 원주민들은 항상 떠날 생각만 했기 때문에 한 번도 자기가 가진 거에 대한 가치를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사업 기회가 있다. 예. 네. 네. 네.
그래서 서울에서는 전 골목상권이 먼저 시작됐기 때문에 어떤 그런 그 뉴트로, 레트로 이런 도시재생 그런 관점에서 제주를 봤을 때는 뭐 그냥 막 기회가 보이는 거죠.
네.
그때 원주민이 어떻게 보면 그런 어떤 그 다른 관점에서 자기 지역을 볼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고정관념에 이제 어떻게 보면 빠져나올 수가 없는 게 단점이고, 근데 장점이라면 일단 시작하면 그 사람들이 유리하죠. 그 기반이 탄탄하기 때문에 인맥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게 좀 어떻게 보면 그런 외지는 그냥 아이디어는 바삭바삭해서 시작은 빨리 할 수 있으나 어떻게 보면 지속 가능한 건 아무래도 현지인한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현지인과 외지인 간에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윈윈인데 그 미묘한 그런 갈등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근데 지금 보면 대부분의 지역에서 무난하게 잘 넘기고 있어요.
자기네 다른 영역이라고 생각해서 한데 좀 더 그 상호 협력하는 모습을 보고 싶은 거죠, 저도.
네.
그래서 원주민도 장점이 있고 외지인도 장점이 있고 이렇게 같이 가야지, 제가 보기에는 한쪽만 이거를 성공시키는 건 불가능합니다.
맞아요.
도봉구가 제가 보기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는 거는 이 정도 굉장히 큰 도시예요. 35만 정도 되면 작은 도시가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니까.